반갑습니다. 건강과 힐링을 책임지는 늘 푸른 바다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촬영한 영상으로 벚꽃에 관한 시 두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벚꽃 속으로 유봉희님. 첫사랑의 확인, 눈 감아도 환한, 잠깐 사이에 잠깐 사이에 꽃잎 떨어져, 떨어져도 환한 꽃잎, 살짝 찍는 마침표. 벚꽃의 꿈 유은교님. 가야야 할 때를 알고 가는 일은 얼마나 아름답고 눈이 부신가. 일시에 큰 소리로 환하게 웃고 두 손 틀고 일어서는 삶이 좋아라. 끈적이며 모질도록 애착을 갖고 지저분한 추억들을 남기려 하는가. 하늘 아래 봄볕 속에 꿈을 남기고 바람 따라 떠나가는 삶이 좋아라.